너니?
안녕하세요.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입니다. 이번 Z플립3의 경우 외부 커버 디스플레이의 크기가 커지면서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요. 나만의 개성을 나타낸다던가 카메라를 활용한다던가 등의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었죠. 하지만 게임이나 영상을 이 화면으로는 시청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는 약간의 제약이 있지만 이것을 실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확인해 보시죠. 설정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발자가 올려놓은 파일을 다운받은 후 삼성헬스를 삭제하셔야 됩니다. 받아놓았던 파일을 설치한 후 설정에서 커버화면 위젯 설정으로 들어가서 Z플립 런처라 적힌 것을 활성화하면 됩니다. 그 후 화면 잠금 설정을 전부 해제하신 후 커버 디스플레이를 실행시키면 이렇게 런처가 실행됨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앱들이 잘 실행되는지 확인해보죠. 처음으로 갤러리 앱을 실행시켜 보았습니다. 정상적으로 켜지고 앨범도 잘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움짤이나 동영상도 잘 실행되고 사진도 확대나 축소, 다 잘 모두 작동하네요. 다음으로는 웹툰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앞서 갤러리는 가로 화면으로 실행이 되었는데요. 네이버 웹툰은 화면이 세로로 실행되어서 커버 디스플레이에서도 세로로 볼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상 시에는 다시 가로 화면으로 돌아가서 웹툰은 볼 수 있다만 한 번에 볼 수 있는 장면이 적어 이 점은 다소 아쉽네요. 다음으로는 네이버 앱으로 가보겠습니다. 역시 이 앱도 세로로 실행이 됩니다만 화면 상단이 비정상적으로 길게 늘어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업비트 앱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키면 앞선 앱들처럼 세로 화면으로 실행이 되는데요. 아쉽게도 이 화면으로는 코인의 이름을 확인할 수는 없네요. 또 주문창은 보이지만 옆에 거래 현황은 보이지 않는 것도 알 수 있네요. 그래도 차트는 확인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수랑 매도도 할 수는 있는데 알림창의 크기가 매우 큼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삼성노트를 실행시킨 후 그림 문서를 작성하고 저장하는 것도 잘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쿠팡 등의 쇼핑몰에서도 쇼핑을 하는 것도 잘 작동됨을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앱들이 잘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번에는 게임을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마인크래프트를 실행시켜 봤는데요. 캐릭터 이동이나 화면 이동 등 잘 작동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주변 배경도 잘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조작 버튼이 커서 화면을 가려가지고 원활한 플레이를 하기에는 다소 아쉬울 것 같네요. 비모도 플레이 해봤는데 잘 작동됩니다. 노트패드에 맞춰 게임 플레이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었죠. 다만 노트 크기가 작아가지고 이중 터치가 되어서 콤보가 자주 깨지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리듬 게임 점수에 연연하지 않는다면 커버 디스플레이로 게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 게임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울 2033과 같이 세로형 게임의 텍스트형 게임은 커버 디스플레이로 플레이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로로 플레이하니 텍스트를 한 번에 볼 수가 있고 터치패드도 없어서 게임 화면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플레이를 하는데 큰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겠습니다. 먼저 넷플릭스입니다. 앱을 실행시키면 정상적으로 잘 되고 영상도 정상적으로 실행됨을 볼 수 있습니다. 화면 밝기 조절이나 영상을 넘기는 기능도 다 잘 작동됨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초 건너뛰기, 화면 넘기는 것 등 모든 기능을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로 영상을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Z플립 런처로 다양한 앱들을 실행시켜 보았는데요. 아쉬운 점이 다소 있었습니다. 먼저 커버 디스플레이 상에서 앱을 종료하거나 전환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전원 버튼을 눌러 종료하거나 화면을 펼쳤다 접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사용도 불가능했는데요. 음성으로 검색을 할 수는 있다만 키보드를 쓰지 못한다는 것이 크게 다가왔습니다. 또한 일부 앱이 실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확인해 본 것은 아니지만 우선 T전화 앱과 리얼레이싱 3와 같은 게임이 실행이 되지 않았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커버 디스플레이로 삼성페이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잠금 화면을 사용하지 않으니 지문 등록도 되어 있지 않아 삼성페이를 쓰려면 화면을 열어서만 사용해야 했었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과 함께한 커버 디스플레이 활용법이었습니다. 처음 Z플립3를 받았을 때 커버 디스플레이로 유튜브를 보지 못하는 것이 아쉬웠었는데 이 Z플립 런처는 이 외에 다른 앱들도 사용 가능하게 해줘서 좋았습니다. 마치 과거 MP3를 사용하던 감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동전투 게임을 한다, 텍스트형 게임을 한다, 또는 나는 작은 화면의 감성을 느끼고 싶다, 이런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사용 설명서 SBin이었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